자, 거의 다 왔어요.
네.
이강원. 자, 좋은 서브 들어갔고요. 슬로베니아 공격! 가스파리니 오늘 경기의 매치 포인트입니다. 가스파리니 좀 얄밉네요.
아, 저도 정말 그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. 뭐 우리 국내 리그에서 활약했기 때문에 참 좋은 선수라는 걸 알고 있지만은 오늘 이 경기에서만큼 정말 밉네요.
예. <laughs>
<laughs>
자, 매치 포인트에 와 있습니다. 우른아우트. 자, 더 쫓아가야죠. 압박해야죠. 속공! 다시 커버 플레이 이민규 비속공 또 막혔습니다. 자, 세 번째 또 가나요? 오른쪽 스파이크!
득점해요.
득점입니다. 십사 대 십이.
슬로베니아 선수들 오늘 진땀을 흘리고 있어요.
네. 자, 사 세트의 사나이 최홍석 아닌가요?
그렇죠?
네.
한번 기대를 해봅니다.
사 세트에서는 서브가 좋았었는데요. 자, 지금은 전위에 들어갔습니다. 서브는 송희채.
자, 공격을 지금 강화시키는 측면도 있어요.
네. 자, 매치 포인트에 몰려 있습니다. 슬로베니아 여기서 끝낼까요? 중앙 후위 공격으로 슬로베니아가 경기를 끝냈습니다. 삼 대 이 접전 끝에 슬로베니아가 이겼습니다.